오늘 그 비나타임스 뉴스를 보면은 어, 호치민에서 현재 대규모 코로나 검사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무슨 문제점이 있느냐 두 가지를 여기서 들었어요. 뭐냐면은 전에도 사진 봤습니다만은 코로나 검사장에 너무나 많은 인원들이 한꺼번에 몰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사 받으러 왔다가 코로나, 코로나를 거꾸로 걸리게 되는 거죠. 또는 백신 맞으러 갔다가 또 코로나를 걸리게 되는 거죠. 완전히 그냥 떼를 몰, 떼를 져 밖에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렇게 몰려와도 이게 의료용품이 턱없이 부족해 갖고요. 계속 시간이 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기다려야 돼. 다 돌아가. 다시 또 와야 돼. 시간에 맞춰서 진행할 수 없다는 것도 문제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러니까 어, 이게 대, 제대로 대응할 수 있을지 의문이다라고 네, 이제 비나타임스가 지적을 했는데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 하면은 대체적으로 저도 여기 보니까 이게 계획을 여기가 해요. 그러니까는 이런 일을 하다 주로 이제 그 행정직 고위직들이 이제 머리를 써갖고 이렇게 플랜을 짠다고 합니다. 베트남식으로. 기획을 엄청나게 하는 거예요. 약간 탁상 행정이죠. 책상 위에서 하여튼간에 머리를 써갖고 계획을 해갖고서는 밑으로 엄격하게 시행하라고 하달을 합니다. <laughs> 그러면 밑에 애들은 이게 잘, 이게 잘 못 따라와. 머리는 잘 못 따라오는데 하여간에 하래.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럼 그냥 하는 거야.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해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코로나 검사장에 이렇게 인원 안에는, 건물 안에는, 검사하는, 실제 검사 안에는 그 지침에 따라서 위로 내려온 지침에 따라서 이렇게 해요. 딱딱 간격 벌리고 이렇게 딱딱딱 계획대로 합니다. 계획대로, 플랜대로 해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 그 건물 밖에는 공지하면 떼를 지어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그렇게, 그렇게 수많은 사람이 몰려올 것에 대한 대비를 하느냐? 그건 안 하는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거는 계획이 없었거든. <laughs> 계획이 없었거든. 그러니까 밑에 애들은 위에서 명령이 내려오면 그거를 받아서 그냥 시행하는 거거든. 생각이 없어요. 또 사실은 그거 외에 또 밑 아래 사람들이 위에서 지침이 내려온 것에 그거 이외의 거를 하다가 잘못되면은 책임져야 되거든. 응? 위에서 시킨 대로 한 것을 하다가 문제가 생긴 거는 그래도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데, 아니 위에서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괜히 시키는 거 외에 딴 짓을 하다가 혹시 문제가 되면은 덤터기로 다 뒤집어 쓸 수 있으니까 안 하거나 못해. 알겠죠? 자, 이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이게 여기 베트남의 이제 고질병이에요. 큰 곳이나 작은 곳이나 큰 조직이나 작은 조직이나 이런 비슷한 문제가 항상 있다는 거.
이걸 참 골치예요. 네.